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하루를 시작하며 믿음의 길로 걷고 계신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화요일은 하나님과의 동행을 점검하고 교회와 가정, 그리고 일터에서 연합과 순종의 삶을 실천할 수 있도록 도전하는 날입니다. 아모스 삼 장 삼 절, 두 사람이 동행하려면 어찌 뜻이 같지 않고서야 함께 걸을 수 있겠느냐. 주님과 발맞추어 걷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소망하며 마음을 열고 삶을 돌아보는 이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의 일상 가운데에 놓치기 쉬운 감사의 제목을 조용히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말이나 행동 가운데에 누군가를 무시하거나 주님의 뜻을 따르지 못한 장면이 있었다면 겸손한 마음으로 고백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와 회개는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나아가게 하는 믿음의 수단입니다. 하나님과 더욱 가까이 걷기 위해 오늘 내 삶에 회복되어야 할 부분은 무엇인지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기도의 자리, 말씀 묵상의 시간, 찬양하는 마음, 그중 무엇이 가장 약해져 있었는지 솔직한 마음으로 돌아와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일부터는 그 한 가지를 실천하며 주님과의 동행을 회복해 보시기 바랍니다. 교회는 주님의 몸이며 우리는 그 지체입니다. 한 몸으로서 목회자를 위해 중보하고 교회 공동체 안에서 마음을 모으기 위한 노력이 있었는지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한 번이라도 교회와 목회자 그리고 공동체를 위한 기도를 드리며 연합의 마음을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가 되는 것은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가정 안에서 먼저 사과하거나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보시고 직장 안에서는 갈등을 줄이고 서로 배려하는 태도를 오늘 하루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작은 실천이 하나됨의 시작이 될 줄 믿습니다. 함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인도하심 가운데에 살게 하도록 인도하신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삶이 주님과의 동행으로 날마다 채워지게 하시고 우리가 걷는 가정과 교회, 일터에서도 주님의 뜻 안에서 하나 되게 하시고 작은 기도와 실천이 오늘 하루를 변화시키는 능력이 되게 하시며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더욱 순종하는 저희 모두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